Six, seven, eight,
아리야, 아이들 영어 공부 영상 추천해줘.
영어 콘텐츠를 무료로 볼 수 있는 영어 쑥쑥 튜브를 추천드려요.
아리야, 아리야, Little Baby Bum 찾아줘. 응, 나왔다. 어떤 거 들을까? Tweet, tweet, tweet. 어, 몇 마리야? 영어로.
nine. One, two, three. 왜요?
Whale, whale이 고래.
후회.
개구리는 영어로 뭐야? Frog.
러. 카위. 미키마우스. 카위. 싫어. 가위도 있어. 가위.
Cow.
카우?
응.
카위도 있어. 카우.
코끼리는?
말. 코끼리 말 안 해. 엘리펀트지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.
기차 영어로 뭐야?
슈스. Two, one, two. 우와, 우선 이렇게 하는 게 차다. 아, 열한, 세트, 세트, eight, nine, ten. 네. 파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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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그 파스, 큐, 파스, 파스, 아, 파스, 따라 파스, 버스, 버스, 버스. 우와, 그러면 날아간다. 던져간다.
어?
D I N O S A
연우 잠수함이 영어로 뭔지 알아?
잠시만 몰라.
잠수함이 영어로 뭐야?
아리야! 아리야! 우와! 우와!